안녕하세요. 저는 일반 분양 아파트를 분양하고 있는 어, 청약으로 진행하는 아파트를 분양하고 있는 한아름 팀장입니다. 앞에 계신 분은 공인중개사 김서윤 실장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청년주택이라는 포커스에 맞춰서 일반 분양을 하는 사람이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있어요. 음, 일단 우리 아파트 청년에게 너무 적합한 아파트고요. 그리고 신혼부부들에게는 정말 좋은 아파트로 나와 있는 조건들 때문입니다. 그리고 영상을 찍게 된 또 하나의 이유는 제가 유튜브를 봤어요. 유튜브를 봤는데 그 안에 보니까 청년주택 그리고 이제 행복주택들이 규모가 너무 작다던가 아니면 보증금이 너무 높다. 어, 그리고 모두가 임대로 진행하잖아요. 그런데 저희가 지금 봤을 때 청년들도 어차피 그냥 단순한 거주를 원하는 건 아니잖아요, 실장님?
네, 그렇죠.
음, 그렇죠. 이 청년들이 원하는 것도 신혼부부들이나 저희나 똑같이 매매가 가능한 아파트를 원할 텐데, 그래서 재산 증식을 한다, 그리고 시세 차익이 확실히 날 수 있다, 이러면서 미래를 생각할 수 있는 건데, 그리고 또 하나가 있죠. 규격이 너무 작아요. 칠 평, 팔 평 요 정도 수준에서 아이를 낳고 기르면서 미래를 생각하기에는 너무 작은 거죠. 한 이십 평 이상쯤 되는 아파트가 가장 적합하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내 재산을 증식할 수 있는 아파트가 될 수 있는가. 그게 진정한 청년주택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그러면 우리 아파트 또 장점이 있나요, 실장님?
오백만 원으로 아파트 계약 가능하고요. 전매도 가능합니다.
어, 정말 오백만 원으로 계약금과 중도금이 모두 다 가능할까요?
네, 맞습니다. 오백만 원으로 계약이 가능한, 서울로 출퇴근이 가능한 아파트는 아마 이 아파트밖에 없을 거예요.
위치도 부평역에서 제일 가깝다고 하는데요.
이 아파트는 트리플 역세권이고요. 서울 지하철 일 호선, 인천 지하철 일 호선, 거기에다가 지티엑스 비 노선이 정차하는 부평역이고요.
음, 위치가 진짜 좋네요.
인천에서는 위치나 상권이 제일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음, 아니, 이렇게 좋은데 청년들에게 포커스를 맞추게 되는 이유, 그러니까 조건이 정말 좋아야 될 텐데 조건이 좋아진 이유는 뭔가요?
지금 부동산 경기가 안 좋다고 하는데, 어, 인천에서는 지금 분양시장 열리는 데마다 지금 거의 다 완판되고 있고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직장에 있는 청년들, 신혼부부들에게는 소액의 계약금으로 입주까지 갈 수 있는 좋은 조건의 상황인 거죠.
음, 이 시기를 잘 활용해서 신용이 괜찮고 또 재직자라면 사십 세 이하나 아니면 사십오 세까지 신혼부부들이라면 활용이 정말 가능한 것들로 보이는데요. 어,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매도 가능하고 그리고 오백만 원으로 전체 다 계약이 가능합니다. 중도금도 무이자, 계약금도 무이자 모두 다 지원을 해주고 그리고 계약을 진행하게 됩니다. 난강 토건에서요. 그리고 아파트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인데요. 그 사이 목돈이 필요하다면 전매로 프리미엄을 받고 쏠쏠한 투자도 가능하십니다. 오백만 원으로 가능한 거니까요. 저희가 지금 부평 아파트잖아요, 실장님. 여기 부평 아파트 주변은 어떤가요?
부평 같은 경우는 지금 상업시설과 교통 인프라가 잘 형성되어 있어요.
아,
그런데 송도나 청라에 비해 노후된 아파트들이 대부분이고요. 지금 동아아파트하고 현대아파트하고 있는데 부평역을 걸어서 갈 수 있는 위치는 아니에요.
음, 어, 우리,
부평역 주변 상업시설들이 많기 때문에 아파트는 많지 않습니다.
음, 어, 우리 아파트 지금 지하철하고 최단거리라고 하셨죠?
그렇습니다. 도보로 오 분 이내에 지하철역에 도착할 수 있으니까 초역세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초역세권에 지어지고 평형대는 어떻게 되나요?
저희는 단일 평형대고 이십오 평 한 가지예요.
음, 저희가 지금 오백만 원으로 계약을 해서 입주까지 진행을 하는 방법도 있고 또 전매로 오백만 원 계약만으로 전매를 해서 프리미엄 시세 차익을 얻을 수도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러면 시세가, 아파트 시세가 지금 낮은 편인가요? 우리 아파트가?
맞습니다. 최근에 분양한 디사나 해링턴 아파트보다 일억 오천이 싸게 저렴하게 나왔고 중도금도 무이자로 진행됩니다.
음. 제가 여기서 느끼는 건 행복주택도 청년주택도 모두 다 저렴하게만 진행할 수는 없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왜냐하면 역세권 주변에 그리고 수도권 내에 있는 아파트들이 저렴할 수는 없겠죠. 아무리 임대라도. 근데 지금 조건을 달리한다면, 초기에 청년들도 이 아파트를 살 수 있을 조건을 제시한다면 그러면 이게 생각이 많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일단은 들어가는 돈이 오백만 원밖에 없다. 또 그걸로 신혼집도 마련할 수 있다. 정말 괜찮겠죠. 재직자이고 그리고 사십 세 이하까지는 누구나 가능합니다. 자, 그렇게 진행하는 동안 전체 무이자로 진행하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음, 저희 아파트 같은 경우는 구조가 너무 잘 나왔어요. 남강 토건에서 짓는 아파트이기도 하지만 이십오 평에 방 세 개, 욕실 두 개, 주방하고 거실은 십일자 형식이라 시원하게 넓게 잘 나왔습니다.
네. 음, 음, 십일자 형식이면은 맞통풍도 가능하겠네요.
네.
이러면 아이 키우기도 굉장히 적합할 것 같은데요.
내 신혼부부에게 제일 좋은 건 초중고가 주변에 있고 상업시설과 공원들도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어,
바로 앞쪽에는 희망공원이 있고 뒤쪽으로는 부평공원이 있어서 더블 숲세권으로 생활하기 좋으실 겁니다.
부평은 지금 호재도 많은데요.
호재가 많이 있죠. 왜냐하면 이십오 년도 지티엑스 B 노선이 부평역을 지나갈 거예요. 그리고 트램도 이쪽으로 지나가는 노선이고 드물게 쿼 트리플 역세권이라고 하죠.
오. 음, 그리고 호재 중에 미군 부대 이전에 대한 얘기도 상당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가장 금싸라기 땅에 미군 부대가 차지했었는데 지금은 이전을 하고 있고 계속 이전을 할 거고요.
어, 어, 그러면 이 미군 부대 전체의 부지가 굉장히 넓은데 상업시설 전체로 덮이고 그 주변 일대가 공원들로 형성이 되고 그리고 원래 있던 부평의 인프라들과 맞먹는다. 그러면 이 부평에 있는 아파트, 난강통원의 이 아파트 정말 괜찮겠죠? 오백만 원으로 계약이 가능하다 말씀드렸고요. 뭐 송도나 청라처럼 주변 일대가 다 개발되는데 지어지는 이 아파트라 시세 차익 좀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자, 사십 세 이하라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합니다. 아파트 분양 대행사와 상담해 주시기 바랍니다.